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를 전해주는 유튜버 레이워크입니다. 오늘은 10월 8일이고 현재 시간은 오후 4시입니다. 오늘도 시황 분석부터 함께 알아보고 10월 셋째 주 코인의 호재 소식까지 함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의 시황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암호화폐 시장은 대부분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의 XRP는 하락장 속에서도 7.7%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하락한 이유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어제 저녁 9시에 발표된 다양한 지표들 중에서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가 있습니다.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는 농축산업을 제외한 전월 고용인구수의 변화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경제활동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소비자 지출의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측했던 25만을 상회하여 실제는 26만을 기록한 점이 하락한 첫 번째 이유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실업률의 발표입니다. 미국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 중에 일자리를 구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을 제외한 인구의 비율을 말합니다. 지난달 실업 상태에 있으면서 적극적으로 구직활동을 하는 총 노동력의 비율을 측정합니다. 미국 실업률이 예측치인 3.7%보다 하회한 3.5%를 기록했습니다. 해당 지표를 보면 실업률은 낮아지고 고용지수는 올라갔기 때문에 경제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전 세계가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높은 인플레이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연준은 고강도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업률이 낮아졌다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서 경제활동을 하고 있고 소비자의 구매력이 유지가 되고 이는 현금의 유동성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가지 지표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수 있는 신호로도 해석이 될 수가 있고 또한 현재 경기 침체가 심각하다고 보기도 어렵다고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가 증가된 것도 같은 맥락에서도 볼 수 있고 건강한 고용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상과 긴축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는 바탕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실업률과 고용지수가 발표된 직후에 CME 페드워치를 살펴보면 10월 금리 인상이 75bp 인상을 바라보고 있고 확률은 무려 81%로 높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재 상황 속에서도 리플은 역시나 7.7%라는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리플에 어떤 호재 소식이 있었기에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센티멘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레이어 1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2773개의 새로운 지갑 주소를 생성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세 달간 네트워크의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crypto 시장과 디커플링 되어서 진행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네트워크의 성장에 대해서 알아보면 리플 레저는 최근 unique node list인 UNL을 업데이트했다고 밝혔습니다. 상대적으로 가동 시간을 유지하며 리플 레저 인프라에 기여한 두 개의 검증자를 엑스스펙타 리스트에 추가하고 리플사가 운영 중인 검증자 노드 두 개를 제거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리플 레저의 35개 검증자 노드 중에 2개만을 리플 레저에서 운영하게 되고 나머지 32개는 리플 레저 외에 나머지 검증자가 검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리플 레저의 점유율은 5.8% 미만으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리플 레저는 암호화폐의 가장 주된 이유인 탈중앙화율을 더욱 높게 유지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은 다양한 기업과도 파트너십 체결 소식이 있었습니다. 먼저 crypto 세무기업인 젠레저가 암호화폐 결제 솔루션인 비트페이와 파트너를 통해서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보유자의 거래 데이터를 통해서 세금 계산 및 납부를 돕는 플랫폼입니다. crypto에 친화적인 억만장자의 기업가인 마크 큐반과 아발란체, 블리자드 펀드 등으로부터도 투자를 받은 기업입니다. 결제 지원 암호화폐로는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시바이누 등이 있습니다. 또한 리플은 웹3 탄소 배출권 시장의 탈로와 파트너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탈로는 이제 XRP 레저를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소송의 호재와는 별도로 리플은 다양한 산업과 시장에서 호재가 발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호재는 청산맵에도 반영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리플의 청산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0.51달러에 위치해 있고 대부분이 롱에 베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리플의 상승에 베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SEC와의 소송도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고 대내외적인 호재들이 발표가 되면서 리플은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욱더 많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공포 탐욕 지수는 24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주부터 현재까지 극도의 공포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에덴루프와 ELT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10월 셋째 주인 10월 16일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일정과 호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최근 카톡방을 개설했습니다. 제가 진입한 선물과 현물 포지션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다양한 코인의 정보들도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더보기란에 카톡방 링크가 있으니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오리진 프로토콜입니다. 오리진 프로토콜은 DeFi와 P2P commerce를 융합한 오리진 플랫폼과 ecosystem을 구축한 프로젝트입니다. 오리진 프로토콜은 코인의 생태계 구축과 성장 촉진에 기여하는 다양한 참여자들을 위한 인센티브 메커니즘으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오리진 프로토콜은 거버넌스 용도로 OGV라는 ERC20 계열의 토큰을 출시했습니다. OGV 토큰 출시에 이어서 오리진 프로토콜 holder들에게 airdrop을 진행했습니다. 과거 6월 28일 OGV를 지원하는 거래소가 공개가 되었고 이후에 7월 5일부터 12일까지 해당 기간 동안 오리진 프로토콜 토큰을 보유한 holder들을 대상으로 airdrop을 위한 snapshot을 진행했습니다. 스냅샷 이후에 7월 12일에 OGV 토큰의 airdrop이 진행이 되었고 airdrop은 90일 이내에 클레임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기한이 지나면 청구되지 않는 OGV는 공급량을 줄이기 위해서 소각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OGV airdrop 꼭 클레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리진 프로토콜은 빗썸과 업비트를 비롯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후오비 등 다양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기술력을 갖춘 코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내용은 에르고입니다. 에르고는 2019년에 출시된 코인으로 출시 당시에 팀 구성원이나 벤처 자본가에게 토큰을 할당하지 않고 시작한 코인입니다. 그만큼 공정성에 초점을 두었고 에르고는 유연하고 강력한 영지식 증명 프로토콜로 구축되어 새로운 금융 상호작용 모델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작업증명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 에르고가 한국 시간으로 10월 10일 오후 5시 30분부터 블록당 보상이 48 에르고에서 45 에르고로 변경됩니다.
블록당 보상이 감소하는 것이기에 공급량의 감소가 발생되고 이는 시세의 상승과도 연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에르고 설명에서 집중해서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작업증명, 스마트 계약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이더리움은 최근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 합의 메커니즘으로 전환하는 머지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기존 채굴자들은 이더리움을 채굴하지 못하게 되자 대안으로 레이븐, 이더리움클래식, 이더리움 포우, 그리고 에르고라는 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머지가 완료된 이후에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븐 코인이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채산성이 좋지 않게 되면서 채굴을 할수록 채굴자들은 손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채굴자들은 상대적으로 채산성이 좋은 에르고로 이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더리움 머지의 채굴 대안으로 자리가 잡으면서 시세가 상승하고 주목을 받게 되자 에르고는 최근 쿠코인을 비롯한 여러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상장 외에도 웨이브를 비롯한 자체 DEX 거래소인 에르고 덱스가 출시가 되는 등 다양한 호재까지 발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반감기를 통해서 에르고의 시세의 상승이 더욱더 가속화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르고 홀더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투자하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인이 아닌 블록체인 페스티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10월 10일부터 14일까지 두바이에서 GTEx 글로벌 행사가 개최가 될 예정입니다. 스폰서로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오라클 등 다수의 대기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총 참석자는 10만 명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되고 연사만 무려 1000명이 넘는 대규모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는 글로벌 기술 경영진이 참석하는데 그 중에는 바이낸스, 아마존, FTX의 경영진도 참석합니다. 그리고 정부 관계 담당자와 기술 개발진, VC 투자자 등이 참석해서 암호화폐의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소식들이 많이 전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을 이끌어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카바입니다. 카바는 퍼블릭 블록체인 오픈소스인 코스모스 SDK를 기반으로 설립이 되었으며 지분증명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카바는 주요 가상자산의 담보대출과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DeFi 플랫폼입니다.
카바가 한국 시간으로 10월 13일 새벽 2시에 카바 11을 공식 런칭한다는 소식입니다. 카바 11에서는 전환 가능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인 리퀴드 카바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지난달 9월 8일 카바랩스의 최고 경영자는 카바 11 유동성 staking testnet을 론칭한 이력이 있습니다. Testnet에서 유동성 staking에 대한 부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카바 11의 공식 런칭이 되기에 기대를 더욱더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바 홀더분들께서는 카바 11 런칭 일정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인은 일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코인들의 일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인 후에 댓글로 간단하게 일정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